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오늘 저희 동네에 눈이 좀 소복히 와서 아, 우리 근처에 눈 쌓인 모습들을 아, 살짝 스케치해 보았습니다. 예, 겨울의 풍경 한번 즐겨 보시지요. 네, 우리 김호중 가수님, 매튜 트바로티 별님이 케이비에스 교향악단, 케이비에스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협연을 삼월 초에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 케이비에스라는 국내 국영방송에서 운영하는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이 오로지 클래시컬한 음악만 아, 연주하는 교향악단인데 우리 김호중 가수와 협연한다. 그래서 아마 국내 유일한 싱어다, 가수가 아닌가, 이런 포장지를 씌워서 우리 호중 가수님을 지금 연일 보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한마디로 저는 이렇게 표현했지요. 값진 예술품을 서민들과 함께 공유하는 형태이다. 네, 그래서 이것을 영어로 말한다면 commodify, commodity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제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네, 어쨌든 우리 호중 가수님이 함께 협연할 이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이 점점 흥미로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저부터도. 여러분은 안 그렇겠습니까? 그래서 과연 이 교향악단의 총책임자이신 분은 누구냐? 거기에서부터 또 이 교향악단의 그 스케일, 단원들은 과연 몇 명이 있는가? 그리고 요번에 우리 김호중 가수님과 함께 협연하는 그 사이즈는 칠십 명 정도다. 뭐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 편제를 어떻게 오케스트라는 편성하고 있는가 등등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구월 일일 서울방송관현악단이라는 이름으로 출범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해 같은 해 십일월 일일에 명칭을 서울방송교향악단, 예, 관현악단에서 교향악단으로 명칭을 바꿨어요. 그래서 영문 명칭이 케이비에스 심포니 오케스트라로 예, 명칭을 바꿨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오십 명의 단원이 충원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지금의 제구 대 음악 감독으로 삐에따리 인기넨, 삐에따리 인기넨이란 음악 감독님, 지휘자분이 취임했다고 합니다. 현재 케이비에스 심포니 오케스트라 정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약 팔십팔 명의 연주자분들의 명단이 있습니다. 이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지요. 이 연주자들의 그 약력과 기타 이분들의 그 경험 등 여러 가지 그 정보가 이분들의 음악적 소양을 나타나는 그러한, 에, 각 개인의 프로필이 사진과 함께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에, 찾아가 보, 들어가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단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문인이고 프로페셔널한 그러한, 에, 연주자인 것이지요. 네, 케이비에스 심포니 오케스트라는 케이비에스가 국영방송이니까 물론 국가에서 운영해주는 그러한 심포니 오케스트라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국가에 대표하는 국립 교향악단, 국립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별도로 존재한다는 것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 우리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이 한국 내 국내에서 정말로 유일한 심포니 오케스트라만은 아니고 서로 양대 산맥, 삼 대 산맥 뭐 이러한 것으로 정말로 멋진 심포니라 할 수 있겠습니다.
KBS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지휘자, 음악감독은 피에타리 잉키넨이라고 어, 말했었죠. 예, 핀란드 출신이시며 도이치 방송 수석 지휘자를 역임했고 재팬 필 수석 지휘자 등을 역임하셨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KBS 교향악단 음악감독을 맡았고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임기가 연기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년 유월까지는 임기가 보장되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 피에타리 잉키넨 음악감독 지휘자가 과연 김호중 가수와의 협연 공연에서 지휘봉을 잡을지는 아직 제 생각으로는 미지수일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칠십 인조 오케스트라의 규모가 에, KBS 심포니 오케스트라에서는 어떤 규모인지 설명하면 약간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순전히 저의 생각이니까요. 심포니 오케스트라, 뭐 필하모니 오케스트라든지 오케스트라의 편성은 그 정원이 몇 명이다 이렇게 꼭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관악기가 몇 개로 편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규, 규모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즉 관악기는 금관악기, 목관악기로 구성되고 있지 않습니까? 트럼펫 한 대는 바이올린 몇 대의 소리에 맞먹는 소리가 나니까, 그러니 플룻이다, 오보에다, 클라리넷이다, 바순, 호른 등의 소리는 현악기에 비해서 현저히 크니까 그 편성을 관악기 편성에 따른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보편적인 오케스트라의 편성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케스트라는 관악기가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일관 편성, 이관, 삼관, 사관 편성 이렇게 편성이 된다고 합니다. 일관 편성은 가장 관악기가 적게 편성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죠. 하나 정도. 그 다음에 이관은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해서 사관 편성이 가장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관악기가 딱 하나 있다라는 그런 뜻은 아니겠지만은 좌우지간 일관, 이관, 삼관, 사관 이렇게 관악기가 있는 것에 따라서 스트링, 현악기, 기타 악기들이 편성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케이비에스 어, 이 심포니 오케스트라만 하더라도 지금 에, 홈피에 나와 있는 지금 연주자만 팔십팔 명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연주를 하기 위해서는 그 곡에 맞는 연주자를 또 섭외를 해서 백 명 이상, 백이십 명 막 이렇게 에, 저기 연주자들이 됩니다. 이런 어, 사이즈를 가-, 음악 감독하고 지휘하시는 이 피에티리 잉키넨 이 감독님께서 과연 육십오 명의 연주단, 그러니까는 나머지 외부에서 요번, 에, 예를 들어서 우리 김호중 가수님의 요번 연주를 볼 것 같으면 이관 편성이 될 것 같습니다. 에, 우리 케이비에스 교향악단 단원인 육십오 명으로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현대음악의 사운드를 내는 기타, 드럼, 베이스, 키보드, 뭐 하모니카 이런 외부 연주자가 동원돼서 칠십 명 내외의 연주자들로 구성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니 케이비에스 교향악단, 케이비에스 심포니 오케스트라 음악감독이신 피에트리 잉키넨 음악감독 지휘자께서 이, 에, 지금 있는 이 칠십 인조, 어, 이 오케스트라를 지휘를 할지, 그게, 에, 저는 좀, 에, 궁금해지는 점입니다. 다시 한번 이 말을 할 것 같으면 케이비에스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사관 편성이 예, 맞잖아요. 사관 편성인 아니 굉장히 큰 빅 오케스트라인데 이것을 이관 편성으로 되어 있는 김호중, 에, 가수의 콘서트에 과연 우리 피에트리 잉키넨, 에, 전임 감독, 에, 음악 감독이신 이분이 지휘를 할 것인가, 이게, 에, 저는 의문이 든다, 이런 말씀입니다. 네, 이런 의문과 질문은 저의 순수한 열정과 구독자님과 아리스님들과의 소통을 위한 하나의, 에, 방편이라고, 에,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히 케이비에스 교향악단, 즉 케이비에스 심포니 오케스트라에 대한 약력과 지휘자, 음악감독 소개, 피에티리 잉카넨, 피에티리 잉카넨을 이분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올렸고요. 그리고 중요한 오케스트라의 편성 규모의 요소, 이거는 에, 관악기, 그러니까는 목관이냐 금관악기가 몇 개 있느냐에 따라서 일 관 편성, 이 관 편성, 삼 관, 사 관 편성 이렇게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 김호중 가수님은 대략 이 관 편성일 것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그리고 우리 김호중 가수님의 클래식 단독쇼에서는 과연 누가 지휘봉을 잡을 것인가? 아, 여기에 대해서 현 음악 감독이신 피에티리 잉카넨 지휘자가 잡을지 아니면 외부 객원 지휘자께서 잡을지, 네, 귀추가 주목된다고 제가 질문을 내놓았었지요. 네, 그리고 조속히 선곡과 일정, 기타 세부사항이 빨리 발표되길 기대합니다. 네, 우리 호중 가수님을 통해 고급지고 값지고 부자들만이 향유했던, 즉 있는 자들만이 향유했던 음악, 그 상품들이 요번 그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을 통해서 우리 모두의 품에서 어우러지고 공유할 수 있게 되는 commodity, 예, 값진 물건, 예술품을 상품화해서, 일반 상품화해서 모든 사람이 공유할 수 있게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어지게 되어서 정말로 저는 기쁘게 생각하는 바이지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Kansas harmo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추운 날 건강하시고 특별히 빙판길에 넘어지지 않도록 유의하시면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